1월 3일 오늘 오후 경제 이슈 5가지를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영상 하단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첫 번째 뉴스입니다. 5대 은행들의 지난 12월 가계대출 잔액이 767조 6,781억 원으로 줄었다고 합니다. 신용대출이 무려 6천억 원이나 감소해 대출이 확 줄어든 상황인데요. 이 소식은 특히 대출에 의존해왔던 20대부터 30대까지가 지출을 다시 생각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대한상공회의소가 주최한 2026년 경제계 신년 인사회에서 기업인들과 사회각계 리더들이 모였다고 해요. SK그룹의 최태원 회장이 한국 경제에 있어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는데요. 이러한 경제계의 결집은 청년들에게 일자리나 성장에 대한 희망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소식은 4대 금융지주 회장들이 신년사를 통해 AI 전환과 생산적 금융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. AI가 금융 서비스에 깃들며 개인화된 맞춤형 혜택을 받을 가능성이 크다고 하니 젊은 층에게는 긍정적인 소식이겠죠. 네 번째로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K자형 회복의 한계를 짚으며 신산업 육성의 필요성을 지적했군요. 그리고 환율이 경제 펀더멘털을 반영하지 못한다는 점도 언급했는데요. 이는 해외 유학이나 여행 계획 중인 20대부터 30대까지에게 경제적 불확실성을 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기획재정부가 이제는 재정경제부와 기획예산처로 나누어졌습니다. 이렇게 나눠지면 정책 결정이 더 투명하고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커지죠. 장기적으로는 청년층에게도 좋은 정책 혜택으로 돌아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유익하게 보셨다면 매일 빠른 소식을 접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